안녕하세요. 신티비, 아니 시온이와 라울티비입니다. 오늘은 아 맞다, 지금 지금 몇 시냐면 여덟 시 오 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저 학교 갈 시간인데 미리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고마워요. 그래서 개구리를 한번 보여줄 건데요. 친구가 준 개구리인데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 이게 개구리 종류가 옴개구리라고 해가지고 두 마리를 줬는데, 아니 사실 네 마리 줬거든요. 근데 한 마리는 오, 그 개 준, 준 친구한테 한 마리 줬는데, 근데 걔가 또 다른 친구한테 줬고, 그 다음에 저도 그거 다른 친구한테 줬어요. 걔가 지금 이, 걔 두 명이 지금 이, 제 영상을 보고 있으면 좋겠네요. 아니 근데 왜 자기가 가져놨거든. 일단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그거 개구리를 무서워하는 사람들은 보지 않는 게 좋으시겠어요. 왜냐하면 놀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귀엽군요. 들어갑니다. 잠깐만요. 얘가 큰 얘가 크앙이에요. 제 거. 그 다음에 작은 얘가 작이입니다. 라울이 거. 근데 작이가 작아서 작이고, 이유가 라울이, 라울이 거는 작아서 작이고 제 거는 크잖아요. 그러니까 큰 에서 크자를 쓰고, 그 다음에 크 하면 공룡의 울음소리 크앙이 떠올라가지고 크앙으로 지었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사마귀도 보여드릴까요? 제가 어제 아빠가 잡아온 왕사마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친구가 준 왕사마귀 알도 있는데 보여주진 못하겠어요. 왜냐면 막아놨거든요. 아니 무슨 말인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안 움직이냐? 어, 어 움직인다. 짝짓기 혹시? 혹시? 예, 짝짓기 아니야? 아니, 아니네. 사마귀 갑니다. 네, 왕사마귀 꺼내겠습니다. 사마귀야. 일단은 여기 왕사마귀 통이거든요. 뚜껑을 열었고요. 제가 직접 얘 무섭거든요. 아직 친해지지 않아서 얘 물 수도 있어요, 저를. 그러니까 이렇게 옮기도록 하겠어요. 얘가 왕사마귀입니다. 대박 크죠? 제가 지금까지 봤던 얘 있잖아요. 얘. 얘랑 비교하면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되게 크거든요. 이렇게요. 봐봐요. 엄청 작죠? 이게 처음부터 한 거거든요. 생각보다 작아요. 이렇게 하면. 저 작죠? 이거 봐봐. 왕사마귀가 왜 왕사마귀인지 알 수 있다니까요.
왕사마귀 무서워? 라울이는? 나 이렇게 젖었을 수도 있거든? 이거 아빠가 비 오는 날에 잡아. 응? 어쨌든 처음 아빠가 잡았을 때는 비가 젖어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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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빨라. 어, 어, 어? 얘, 얘 이름 뭐라고 지어줄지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아, 아, 제발.
빨라씨.
빨라신가?
<laughs>
얘 진짜 이큐의 천재 빨라신가? 어, 너 일로와. 아직, 아직은 사마귀라고 부를게요. 사마가 일로와.
개구리를 만져볼 거예요.
음, 네, 이따가요. 지금은 얘부터. 음. 얘 일단 밥 먹는 거까지 보여줄게요. 네, 한 번에 두 마리 잡아가지고 두 마리씩 줘야겠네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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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네요. 싫은가 보다. 어, 안 먹네요. 어, 먹네요. 안 먹다가 또 먹네요. 얘 엄청 조금씩 조금씩 먹거든요. 어, 초점이 안 맞아. 엄청 조금 조금씩 먹는데. 이렇게 해야지 맞나? 너무 어둡나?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너무 시끄러워. 아, 진짜. 네, 엄청 조금 조금씩 먹거든요. 얘는 엄청 빠르게 먹는데 크기에 비해서. 네. 얘는 엄청 빠르게 조금씩 먹습니다. 역시 왕사마귀 답나요? 에? 에? 왕사마귀 원래 이렇게 조금 먹는지 맞나요, 이거? 꼬리 끝에 뭔가 이상한 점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병이에요? 왕사마귀 잘 아시는 분들 말해주세요.
어?
네?
작이 코에 약간 조그만 거 있어.
네, 아직 애기라서 그런가 봐요. 어? 그거 내 건데? 이게 짝인데?
작이 엉덩이 조금 보다 이거.
아니, 크앙이라니까, 그거는.
알겠어.
이따가 물은 치울게. 음, 이게 내 거다. 안녕. 안녕. 아, 그, 아, 그. 개구리 꺼냈습니다. 아주 귀여운 개구리죠. 옴개구리라고 해가지고 얘가 크앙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얘가 크앙이고 저기 있는 얘가 짝입니다.
자,
네.
야, 뒤집어.
뒤집으면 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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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살아납니다.
안 움직이거든요. 근데 왜 그런지 오땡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준 사람입니다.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일까?
야,
그 다음에 옴개구리 같은 경우는 개구리 종류긴 한데, 근데 물이 마르면 죽는다고 합니다.
야,
제 친구 말이.
뭐야, 씻어줘. 뭐야, 씻어줘. 뭐야,
근데 개꿀 있잖아, 개꿀. 좋아요, 구독 눌러줄 거지, 개꿀? 앞으로 시원티비 더 사랑해주라, 개꿀.
어떡해,
안 보인다, 꿀이. 안녕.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우리 개꿀 떠나지마. 음, 안녕. 그러면 안녕. 다음에 또 만나, 개꿀. 내 친구한테 일라!
똥꼬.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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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그러면 여러분 진짜 안녕.